생명의 노래, 지연이 조풍년. 오, 불타오르고 있도다. 생명의 노래가 이 야이고 애뜬 가슴 위에 불타오르고 있다. 산맥이 내려앉고 바다가 갈라져도 우리의 가슴 속에 피어나는 새싹 하나가 우주를 살려주고 있네. 우주의 시간에 빼앗겨버린 어머니의 생명줄처럼 나도 새 생명을 출발한다. 아, 봄이여 오라. 논두렁의 구멍 사이에 생명의 새알의 새소리가 째깍째깍째깍 새 생명이 피어나야 할 줄을 나는 믿음으로 오늘 기도를 드리노라. 하나님 아버지, 그 생명이 비친 논두렁 구멍 사이에서 째깍째깍 울어물게 하소서. 오, 피어나라 쑥이여 쑥부쟁이여 씀바귀여 찹쌀나무여 냉이여 모두 피어나라. 나의 핏방울이 여기 튀고 있다. 태평양의 물보다 진한 나의 핏방울이 저 하늘을 쪼개고 있다. 광막한 우주에 나의 생명이 노래 부르고 있다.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은 민족의 감정은 통하지 않지만 나는 저 여인을 사랑한노라. 나는 저 여인의 가수의 노래를 사랑한노라. 나 영혼을 바쳐 사랑하노라. 내 생명을 바쳐 사랑하노라. 내 울음을 바쳐 사랑하노라. 내 죽음의 강 위에 저 노래를 불러다오. 오, 슬픔의 이 밤이여. 그 누가랴 그 슬픔의 젊음의 노래여. 이 노래를 그 누가 불러주리. 민족은 감정이 있으되 결국 희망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. 소통하라. 나는 저 여인의 노래를 사랑하노라. 민족의 감정을 버리고 사랑과 박의 종교로서 사랑하리라. 하나님 아버지, 기도합니다. 저 여인을 사랑하게 하소서. 저 여인의 노래를 사랑하게 하소서. 이상입니다.